경기도가 감염병에 취약한 노인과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한 도내 의료 거주시설을 2주간 봉쇄하기로 했습니다. 선제적인 예방을 위해 코호트 격리 조치입니다. 이상범기잡니다.
경기도가 예방적 코호트 격리를 본격 실시합니다. 노인과 장애인 등 감염병 취약계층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감염자가 발생한 기관을 통째로 봉쇄하는 코호트 격리를 역으로 이용해 집단 감염을 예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대상은 노인 요양시설과 장애인 거주시설 등 1,800여 곳으로 2주간 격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해당 기관은 운영 책임자의 판단에 따라 외부와 격리됩니다. 격리 기간 중에는 면회가 전면 금지되고 손실에 대해선 도가 보상할 계획입니다.
감염 사태가 발생하게 되면 큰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예방적 차원의 코호트 격리를 실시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발생하는 손실인 시간의 수당이라든지 식비, 간식비 등은 저희가 손실 보상할 계획입니다.
이번 조치는 권고사항이며 필요에 따라선 격리 기간을 연장하고 대상 시설을 추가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범입니다.